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쿤입니다. 2024년식 그램 15인치 모델이 특가로 풀려서 영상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근데 그램은 할인하면 화력이 워낙 좋아서 반나절 만에 품절되거나 가격이 인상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글도 올렸지만 구독자분들이 놓치지 않도록 급하게 영상도 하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램 2024 간단하게 스펙 읊어드리고 새롭게 출시된 2024 그램의 특징도 정리해 둘 테니까요. 정보 잘 얻어 가시기 바랄게요. 2024년 그램부터는요, 전작에 있었던 그램 스타일 시리즈는 사라지고 내부 설계와 성능을 향상시킨 그램 프로 모델이 새롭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2024년 그램 모델에는 인텔 14세대 메테오레이크 CPU가 탑재됐는데요. 메테오레이크는 전작보다 전성비가 더 좋아졌고 특히나 14세대부터는 AI를 담당하는 NPU가 강화되었죠. 내장 그래픽 카드도 기존 아이리스 Xe 그래픽이 아니라 인텔Arc로 바뀌면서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하시는 분들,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더 쾌적하게 작업 게임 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소개는 간단하게만 해보고요. 오늘은 LG그램 15인치 모델이 역대가로 풀렸거든요. 그래서 그램 360이나 그램 프로는 건너뛰고 일반 그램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2024 그램 15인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울트라 5 125H가 탑재됐고요. 그래픽카드는 인텔Arc 내장 그래픽이 탑재됐습니다. 램은 16기가의 onboard, SSD는 256기가의 슬롯 하나가 추가로 제공되니까 확장 가능합니다. 화면은 15.6인치에 350니트, sRGB 99%의 색역을 지원하고요. 무게는 1.290kg, 윈도우 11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PD 충전도 지원되는 모델입니다. 일반 그램 모델은요, CPU와 그래픽카드는 확실히 향상이 되었고 대신 외부 하우징이나 설계는 전작과 동일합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내부 설계까지 향상된 그램 프로 모델을 구매하는 게 이론상 좋긴 한데 가격이 최소 50만원 이상 차이 나니까요. 가성비 모델은 일반 그램 모델이 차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최저가 기준으로 2023년식 전작과 가격은 동일하게 풀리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 정도 스펙이면요, 롤이나 스타, 피파 같은 캐주얼 3D 게임 충분히 돌릴 수가 있고요. 사무작업은 물론이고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가벼운 노트북이 필요한 대학생, 직장인, 사무작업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이 제품이 아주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카드가 최저가로 풀렸으니까요. 3카 있으면 무조건 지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막말로 이거 사서 중고로 넘겨도 될 정도의 괜찮은 가격 같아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최저가로 풀려있을 듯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외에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좋은 제품 준비해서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할인을 놓쳤다면 저희 채널의 커뮤니티란 확인해 주시고요. 커뮤니티에서는 실시간 할인 소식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또 잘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